꽃가루 알레르기로 눈이 데드아이가 되었지만 스타크래프트 일을 하면 생기는 일. 이제 봄이 다 와간다. 다른 친구들 인스타그램이나 카카오톡 프로필을 보면 봄 이미지나 벚꽃 이미지로 봄이 왔다는 걸 알려주는데 필자는 사계절 중 봄을 가장 가장 싫어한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필자가 사는 지역은 남쪽 지역이랑 상대적으로 눈이 안 오기 때문에 그나마 겨울은 괜찮은 편이며 눈이 존나게 오는 지역이었다면 겨울도 족같아 했을 거며 필자는 다행히 어느 정도 먹고 살기 때문에 겨울에 난방비가 부족하여 난방 없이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겨울을 싫어하지 않는다.
그 광물지대의 연구 완료.
여름의 경우 최근에 열대화가 심해서 너무 고통스럽다. 물론 냉방비가 부족하지는 않지만 이거 에어컨 없이는 생활을 못하고 너무 불편하고 족같다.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진짜 여름이 적당히 더워야지 이건 너무너무 덥다. 그나마 필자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은 가을로 가을을 가장 좋아한다. 물론 기간이 너무 짧아졌지만 그래도 족같은 여름이 끝났다는 걸 알려주는 계절이라 너무 좋고 밖에 나가서 산책하기 좋으며 날씨도 시원시원해서 좋다.
핵미사일 장전 완료.
이렇게 이야기하면 봄도 산책하기 좋으며 꽃 구경하기 좋지 않느냐고 말하겠지만 필자는 꽃가루 알레르기, 특히 벚꽃 알레르기가 너무너무 심하다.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그래서 봄 특히 삼월 후반에서 사월 초 벚꽃이 피는 시즌에 알레르기, 특히 눈 알레르기가 심해져 매우 고통받고 있다.
연구를 마쳤습니다.
피부 알레르기라도 치료받으면서 게임이라도 할 수 있지 눈 알레르기가 너무 심해져 게임을 못한다. 필자가 삼 일 전 야간 근무 후 일어났을 때부터 상태가 점점 안 좋아졌으며 눈 뜨고 일어났을 때가 오후 다섯 시로 필자가 가는 안과병원은 이미 문 닫는 시간이고 필자는 스타크래프트 이는 해야 했으며 좀 있으면 여덟 시라 출근 준비를 해야 해서 퇴근 후 갈 생각을 하였지만 문제는 회사 도착했을 때 급격하게 안 좋아졌다.
기지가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 업그레이드 완료.
정말 고통스러웠다. 그나마 금일은 나 혼자 근무라 다음 교대 근무자가 올 때까지 존버해야 했다. 퇴근 후 바로 병원에 가서 안약받고 누워있으며 하루 동안 누워만 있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이게 안약만 받으면 하루 지나면 바로 낫지만 그전까지는 계속 고통받는다. 이제 저 안약만 있으면 조금 가여우면 사용하면 되며 한번 사용하면 웬만한 경우 아니면 다시 사용할 필요가 없다.
핵미사일 장전 완료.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아마 필자 집 앞에 벚꽃이 피기만 하면 시작하기 때문에 빨리 벚꽃이 지기를 바래야 할 것 같다. 지금은 완전 나아서 다행이며 이렇게 영상과 게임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아무튼 필자가 이번에 플레이하는 영상은 스타크래프트 투 플레이 영상이다. 필자는 전략 게임을 엄청 좋아하는데 특히 필자가 하는 게임 중 플레이 유저가 많은 게임은 스타크래프트 시리즈이다. 그 중에 스타크래프트 원보다 스타크래프트 투를 좋아하는데 둘 다 정말 훌륭한 게임이다. 하지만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 필자는 스타크래프트 투를 선택할 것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필자의 개인적인 이유이지만 유닛의 다양성과 화려한 그래픽, 편리한 인터페이스 그리고 유닛 프로필 이미지가 너무 마음에 든다. 스타크래프트 투의 경우는 테란과 저그를 플레이 중이지만 스타크래프트 원의 경우는 프로토스 테란을 플레이 중이다. 스타크래프트 원의 경우는 프로토스의 캐리어 성능이 너무 좋으며 특히 드라군을 사용 가능해서 캐리어 플러스 드라군 하이템플러 조합이 무지무지 강하기 때문에 프로토스를 주로 하며 테란의 경우 전투순양함이라는 유닛이 있지만 상대적으로 테란이나 특수한 상황이 아니면 전투순양함을 플레이가 애매하기 때문에 사용에 제한이 있지만 프로토스의 경우 상대적으로 캐리어 조합만 성공하면 웬만한 상대와 조합이 가능하기 때문에 필자가 주로 사용하고 있다.
적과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필자가 스타크래프트 투가 좋은 이유는 전투순양함이 웬만한 적에게도 사용 가능하며 다른 조합도 다른 종족이랑 해도 웬만하면 제 값을 하기 때문에 더 선호한다.
적과 마주쳤습니다.
필자는 전략 게임을 하면 주로 사용하는 유닛을 주로 사용하는 경향이 있어서 필자가 사용하는 유닛이 병신이 되거나 애매하게 되면 필자가 많이 많이 슬퍼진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됐습니다.
아무튼 현재까지는 전투순양함이 스타크래프트에서도 좋은 유닛이기 때문에 현재도 열심히 잘 사용하고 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스타크래프트 투 대규모 패치가 된다면 저그의 감염충 감염된 테란 롤백되었으면 좋겠다.
유령 작전 개시.
감염충 부대로 감염된 테란 부대로 새벽의 저주같이 대규모 좀비 같은 스투코프에 감염된 테란 부대처럼 감염된 테란 부대로 적 뚝배기를 깨보고 싶다.
핵미사일이 준비됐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끝까지 들어주어서 고맙고 즐겨매라.